안녕하세요. 오늘은 패혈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망률 통계를 보면 여기 표에서처럼 폐렴이 삼 위로 나오고 패혈증이 구 위로 나왔는데요. 폐렴과 패혈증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패혈증이라는 것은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곰팡이가 전신 감염으로 퍼져서 오장육부가 제 기능을 못하고 결국 생명이 우독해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요양원 같은 데서 장기간 생활하다 보면 면역력이 뚝 떨어지게 되거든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폐렴이 생기고 고단위의 항생제를 써도 면역력이 올라오지 않으면 결국 전신염증으로 퍼져서 패혈증으로 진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패혈증으로 사망하더라도 원발 질환이 폐렴이었으면 폐렴으로 통계가 잡히게 되는 거죠. 뇌출혈로 누워서 생활하다 욕창으로 인한 패혈증도 뇌질환으로 통계가 잡히기 때문에 사실 질병 끝에 가서는 패혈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면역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선 패혈증이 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보면요. 첫째는 혈관 내피세포의 손상이 일어납니다. 세균이나 곰팡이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이것들이 내뿜는 독소에 대항해서 우리 몸을 지키는 대식세포나 호중구가 강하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조금만 분비해서 단번에 제압하면 끝나는데, 면역력이 약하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질질 끌면서 계속 분비하면 이 사이토카인들이 내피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손상시켜서 혈관 투과성이 증가됩니다. 결과적으로 혈장이 새어나가서 부종이 생기고 혈장의 손실로 혈압이 떨어져서 저혈압으로 빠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혈관 확장이 일어납니다. 엔오, 산화질소 생성 증가로 전신적인 혈관 확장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되면 전신 혈압이 떨어지고 말초 순환 부전으로 쇼크로 진행됩니다. 셋째는 혈액 응고 시스템의 이상이 발생합니다. 염증 반응은 혈관 내피에서 조직인자 발현을 증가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전신적인 미세 혈전을 형성하고 한편으로는 응고인자가 고갈되어서 출혈 경향도 동시에 발생합니다. 네 번째는 미세 순환 장애인데요.
모세혈관 수준에서 혈류 불균형이 발생해서 혈액이 일부 부위에 정체되고 다른 부위는 저산소 상태로 빠지고 결과적으로 조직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다발성 장기 부전으로 진행되고 생명이 위태로워지게 됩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패혈증일 때 혈관은 투과성이 증가하고 확장되어서 혈액이 빠져나가고 응고와 출혈이 동시에 일어나는 불안정한 상태가 되고 이로 인해 혈압이 뚝 떨어지고 순환부전, 장기 손상이 발생하는 것이 패혈증의 핵심 병태 생리예요. 따라서 나이 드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현재 본인의 기저질환을 비롯해서 몸 상태를 자세히 상담한 후에 한방과립과 천연영양소를 드시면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